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때 a, b, c는 실수이고 2차항의 계수 a는 0이 아니겠죠. 자, 0이 아닌데 선생님이 유도의 편의를 위해서 2차항 계수가 0보다 클 때를 생각해 볼게요. 음수일 때도 성립합니다, 이 공식은. 그런데 유도의 편의를 위해서 a가 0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근의 공식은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근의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1차항의 계수 b가 짝수일 때 사용하는 짝수 공식은 이렇습니다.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여기 2와 4가 그냥 없어지죠. 대신에 b 대신에 b 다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때 b 다시는 b의 반입니다. 2분의 b인데요. 선생님이 어떻게 이 공식들이 나왔는지 증명을 할 텐데 그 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봅시다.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자, 2차 계수 a는 1이고 1차 계수 b는 2, 그리고 상수항 c는 마이너스 1인데요. 이 값들을 이 공식에다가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됩니다. 2 곱하기 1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이니까 이것을 제곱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4 곱하기 a 곱하기 c 이렇게 되죠. 정리를 하면 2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는 4 플러스 4가 되잖아요. 그럼 8이 되죠. 루트 8이니까 루트 8이 2 루트 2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약분하면 2로 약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2차 방정식의 해가 구해집니다. 그런데 특별히 여기는 1차 계수 2가 짝수잖아요. 그러면 짝수 공식을 이용하면 더 편합니다. 자, a가 1이죠. b-는 이 b를 2로 나눈 값입니다. 1이겠죠. 그리고 c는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것을 짝수 공식에다가 대입하면요. a가 1이니까 1, 분모가 1이면 쓸 필요 없죠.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어서 루트 2가 되잖아요. 그냥 한 줄로 답이 나옵니다. 1차 계수가 짝수인데 그냥 일반적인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이렇게 구한 다음에 약분도 해야 되고 숫자도 커지는데요. 짝수 공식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구해집니다. 그래서 1차항의 계수가 짝수일 때는 짝수 공식을 이용하는 것이 더 간단합니다.